제일 기초가 되는 코팅제입니다. 매트 타입이고요. 보통 메이크업 시작하기 전에 깨끗한 상태에서 한번 코팅을 하고 파스텔을 쓰고 나서 다시 한번 코팅을 하고 물감 쓰고 나서 다시 코팅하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뿌리고 난 다음에 펄 뿌리시거나 입술같이 이렇게 광택 나야 되는 부분에 에나멜을 쓰면은 끝입니다. 코팅제가 없으면은 메이크업이 할 때부터 파스텔이 안 발라질 뿐더러 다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도 파스텔이 번지니까 꼭 필요한 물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미스터하비에서 나온 거 쓰고 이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요걸 써서 다른 제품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네, 입술이나 아이라인 같은 광택이 나야 되는 부분에 메이크업 제일 마지막에 바르는 에나멜이랑 바니쉬인데요. 보통 구체관절 인형 같은 경우엔 에나멜을 쓰고요. 육분의 일이나 베이비돌 같은 경우엔 재질 때문에 녹는 경우가 있어서 바니쉬를 쓴다고 해요. 저는 요거는 다이소에서 샀고, 저는 이거 리폼용으로 사서 무광인데 원래는 글로시 바니쉬라고 반짝이는 제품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유광이라고 적혀져 있는 걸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제품인데요. 물감에 한 방울, 두 방울 정도 섞어서 쓰시면은 물감이 느리게 말라요. 그래서 다른 부분은 별로 사용할 데가 없는데 아래 속눈썹 부분에 그릴 때 사용하시면은 물감이 느리게 마르기 때문에 굉장히 얇은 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초보이신 분들은 사용하나 안 사용하나 크게 다른 점을 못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시작할 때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제품입니다. 리타터라고 하면 구입할 수 있어요. 파스텔인데요. 저는 문교 파스텔 쓰는데 그냥 화방에서 저렴한 걸로 샀어요. 저는 사용하는 색깔이 딱 빨강색, 분홍색, 하늘색, 갈색 이렇게만 사용하거든요. 딱 그냥 제일 무난한 화장톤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좋아하는 화장톤이 딱 그거라서 앞으로 쓸 때는 그렇게 화방에서 좀 발색력 좋은 거를 한번 사서 써보고 싶은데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걸 사면은 다양한 색깔을 시도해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다양한 도전을 안 해보는 성격이라서 그런 낱개로 사는 게 좋고, 처음 시작하는 부분은 세트로 사시는 게 가격도 이게 한 삼천 원 정도로 저렴해서 좋아요. 그리고 저는 파스텔 사용할 때 이렇게 종이에다가 문질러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거든요. 이게 칼로 긁어서 사용하는 것보다 고운 가루가 나와가지고 더 잘 발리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왕 붓이 나온 김에 제가 사용하는 붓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이게 제가 파스텔용으로 사용하는 붓인데 보시면 이렇게 끝이 일자인 붓은 섀도우나 볼터치, 눈썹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용하고요. 색이 섞이지 않게 붓을 여러 개 쓰고 있어요. 붓이 더 있는데 지금 안 꽂아놔서 찾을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게 하나 정도 있으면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이걸 주로 입술 쓸 때 사용합니다. 쌍꺼풀 깊은 곳에도 사용하기 좋고요. 하나 더 구매해가지고 쌍꺼풀 라인이랑 입술이랑 따로 쓰려고요. 저도. 이건 제가 물감용으로 많이 쓰는 세필붓인데요. 좀 쉽게 망가지기도 하고 해서 여러 개를 사놓고 쓰거든요. 보통 영 호나 일 호를 쓰고 있어요. 요거는 또 에나멜용으로 즉 원래 쓰고 바로 씻어내야 안 굳는데 굳어있는데 신너로 씻으면은 또 금방 풀리거든요. 그래서 에나멜용으로만 쓰고 있고요. 붓 하나는 에나멜용으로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세필붓 사용할 때는 물을 많이 섞어가지고 치아 그리듯이 엄청 묽게 사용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방이나 그런 데 보면 이렇게 따로 하나하나씩 파는데 한 개 이거는 한 천몇백 원, 이거는 이천사백 원, 이천칠백 원 그렇게 하는데 색깔이 다 발라져 있거든요, 샘플에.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예쁜 색깔로 골라서 사왔어요. 그리고 아크릴 물감은 굳으니까 굳이 이렇게 큰 사이즈가 필요 없어서 리퀴텍스에 사봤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앞으로 리퀴텍스를 많이 사려고 해요. 이 빨강색은 너무 예뻐가지고 집에 빨강색이 있는데 하면서 사왔는데 집에 보니까 똑같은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감은 이렇게 그냥 갈색, 빨강색, 흰색, 검은색, 그리고 뭐 베이비돌이나 육일돌 리페인팅 할 때는 눈 색깔 용으로 쓸 정도만 사놓으면 되는 것 같아요. 세트로 사는 것도 뭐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저는 이렇게 큰 색깔 딱 보고 원하는 색깔을 사놓는 게 좋더라고요. 이런 색깔 같은 거는 약간 검붉은 색인데 세트로에는 안 들어가 있는 색깔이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색연필인데요. 메이크업 초보이신 분들은 물감보다 색연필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필붓이 아니긴 한데 붓은 선을 그을 때 눌러줘서 제가 원하는 굵게 선을 만들기가 어렵더라고요, 초반에. 메이크업 처음 할 때는 색연필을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색이 이렇게 많이 필요 없고 메이크업 연습을 하시거나 메이크업을 자주 바꿔주실 분은 아무래도 착색 위험이 없는 수성 색연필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난 어느 정도 이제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유성을 사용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메이크업 마지막에 사용한 펄이에요. 펄은 미술용으로 파는 것도 있는데 화장품용으로 파는 펄이 입자가 고와서 저는 이걸 사용하고요. 그냥 은은하게 광택 주고 싶을 때는 페이스 파우더용으로 나온 펄 파우더를 사용하고요. 화려하게 사용하고 싶을 때는 아이 메이크업용으로 나온 펄을 사용하는데 이렇게 사람 화장품에 유분기가 많아서 인형용으로 쓰면 안 되는데 파우더류는 유분기가 없어서 인형용으로 써도 괜찮아요. 수정용으로 사용하는 지우개랑 매직블럭입니다. 매직블럭은 큰 걸 사서 조그맣게 잘라서 마른 상태에서 지우고 있고요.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꼭 짜서 지우면은 속눈썹이나 그런 것도 깔끔하게 지워지는 편이에요. 저는 보통 지우개를 눈썹 그릴 때 사용하는데요. 눈썹 대칭을 맞추기가 힘들어서 좀 넓게 눈썹 라인을 파스텔로 잡아주고 지우면서 대칭을 맞추는 편이에요. 제가 리페인팅 할 때 사용하는 재료들은 거의 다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댓글을 보면서 찍은 게 아니라서 질문 주셨던 걸 다 기억을 못 해가지고 설명이 빠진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댓글로 답해드릴게요. 다음번에는 조형이나 그럴 때 쓰는 재료들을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봐요.